네, 안녕하세요. 양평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 지평면 일신리에 나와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어, 땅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가격도 굉장히 좋은, 그리고 이제 남향으로 어, 우리 설계 건축한 저희 주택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저희 주택 어, 들어오시는 진입로가 굉장히 좋습니다. 어, 거의 그 오르막 경사가 없고요. 평지길로 오시면 되는데 길도 굉장히 좋아요. 어, 이 차선 도로에서는 한 팔백 미터 정도 들어오시면 돼요. 근데 이제 뭐 이렇게 보시다시피 어, 포장이 된 도로를 이용해서 오시면 돼요. 우리 주택 땅이 일단 굉장히 큽니다. 그 전에 우리 집 입지 먼저 설명드릴게요. 어, 일신역은 한 팔백 미터예요. 그래서 도보로 한 십 분 정도 걸리는데요. 어, 그리고 이제 지평역은 한 십 킬로미터 정도. 그리고 이제 광주 원주 고속도로 동여주 ic가 팔 킬로미터 정도 소요됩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 주변에는 이제 주택들이 좀 한 열다섯 채 정도, 어, 주택들이 있는데 거의 한 실거주 하시는 주택들이 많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주변 보시다시피 환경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혐오 시설 없고요. 주변에 이제 온통 산으로 이렇게 감싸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오전에 한 지금 현재 시간이 열한 시 정도 되는데, 어, 해가 아주 잘 듭니다. 어, 우리 집은 정남향입니다. 먼저 우리 집 토지 면적 오백삼십팔 평이에요. 도로 지분이 없이요. 그리고 건축 면적이 사십오 평입니다. 그리고 이제 건축 구조는 목조고요. 어, 우리 집 방 다섯 개, 화장실 두 개가 있는데 본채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그 다음에 별채는, 어, 방 두 개입니다. 그리고 이제 방향은 남향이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우리 집 매매가 사억 오천만 원에 나왔습니다. 아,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어요. 네, 그리고 이제 우리 집 현재 등기가 안 돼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어, 미등기 상태라는 점 참고하시고 영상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주변 한번 보여드리고요. 어, 우리 주택 앞쪽으로 가서 우리 마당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굉장히 넓습니다. 땅이 넓다 보니까, 어, 여러 용도로 활용 가치가 굉장히 높아요. 제가 이제 우리, 어, 집 앉혀 있는 이 자리는, 어, 이 단으로 돼 있는데 여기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우, 너무 넓어 가지고요. 한 번에, 어, 화면을 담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 환경도 괜찮고, 어, 제가 뒷마당 쪽으로 가서 뒷마당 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 주택 본채 말고 뒷마당, 뒷마당에는 이렇게 방 두 개가 갖춰진 별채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총 지금 현재 사용하는 방은 다섯 개예요. 그리고 대신에 이제 별채는 화장실이 없고요. 방으로만 돼 있어요. 네, 이쪽 각도에서 제가 한번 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굉장히 넓다 보니까 어, 진짜 뭐 농사 개념으로 크게 어, 농사를 지으셔도 되고 다른 용도로도 활용 가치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 제가 우리 집 한번 보여드리고요. 어, 실내 가서 실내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제가 실내에 들어왔고요. 우리 현관 기준 좌측으로 오시면은 이렇게 넓은 거실이 나옵니다. 아, 실내도 굉장히 관리를 잘 하신 것 같아요. 어, 엄청 깔끔하고요. 어, 손볼 것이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 뭐 난로도 이렇게 하나 마련되어 있고요. 제가 이쪽 각도에서도 이쪽에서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거실과 주방 일체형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 작은 공간도 있어요. 여기서 나중에 차 한잔 하실 수 있는 그런 충분한 공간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에 바로 옆에 다용도실이 있고요. 어, 현관 기준으로 우측으로 오시면은 바로 이제 화장실이 있고요. 그리고 맞은편에 이렇게 작은 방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끝에 이렇게 꽤 넓은 공간에 안방입니다. 어, 안방은 욕실이 이렇게 갖춰져 있고요. 어, 이렇게 붙박이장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집 단층 구조이고요. 어, 본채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거실, 주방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제가 앞마당 가서 마무리 설명드리고요. 영상 마치겠습니다. 예, 토지 면적이 오백삼십팔 평입니다. 도로 지분 없이 알땅이고요. 건축 면적은 사십오 평이고요. 현재 미준공 상태입니다. 어, 방 다섯 개, 욕실 두 개이고요. 본채랑 별채가 따로 있고요. 방향은 남향입니다. 어, 가장 중요한 매매가 사억 오천에 나온 특급 매물이라고 판단됩니다. 어, 이렇게 넓은 땅, 그리고 이제 일신역에서도 걸어서 도보 가능한 거리에 저희 주택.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연락 주시면은 답사 안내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